오늘은 5월 17일 5월의 셋째 주 주일입니다. 계속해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오늘 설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집에서 영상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어른 예배 영상에서 찬송과 기도 먼저 하시고, 그리고 전도사님의 설교 영상을 들은 뒤에 헌금 시간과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서 성경책을 준비하시고 또 단정한 옷을 입으시고 그리고 마음을 다한 헌금을 준비하셔서 이 예배 자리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5월의 셋째 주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 또 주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말씀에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힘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서도 아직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행사들 또 2부 순서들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6월달이 돼서는 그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우리 아직 나오지 못하고 있는 친구들도 속히 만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가 떨어져 있더라도 마음은 한 곳에 있기에 항상 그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위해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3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부터 꽤 오랫동안 우리는 바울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27권 가운데 무려 절반인 13권을 바울이 썼기 때문에 그만큼 바울에 대한 이야기가 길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울이란 사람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 이 바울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본받고 싶어하는, 닮고 싶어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최초 이방인의 전도자였던 우리가 빌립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잠깐 말했지만은 하나님께서 바울을 직접 이방인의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레 다른 나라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에 많이 돌아다녔고 가는 곳마다 대부분 새로운 교회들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바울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다른 나라의 선교도 같이 시작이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업적이 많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이 바울을 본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본받고 싶어 하는 것에는 이러한 업적만이 있는 것은 아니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은 9장 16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그러니까 바울이 내 이름을 위하여, 예수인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바울의 업적에는 수많은 고난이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고난 없이 이룬 업적이 없고 그의 생애의 마지막 순간에도 감옥에서 보낸 것을 보게 되면 그의 삶이 얼마나 고난이 많은 삶이었는지를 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바울뿐만 아니라 훌륭한 업적을 남긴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그들에게 그러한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꼭 한 번쯤은 닮고 싶어하는 이 바울의 믿음의 첫 시작, 바울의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 믿음의 첫 시작, 예수님을 어떻게 믿게 됐는지에 대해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의 원래 이름은 사울입니다. 이 사울이란 이름의 뜻은 간구하다, 간절히 구하다라는 뜻으로 유대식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우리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식 이름, 바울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식 이름을 가지고 사울이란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울은 나중에 자신의 이름을 바울로 바꾸게 되는데 이 바울의 이름의 뜻은 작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바울의 이름은 로마식 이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던 이 로마식 이름으로 바꾸게 된 것이죠. 우리로 말하자면은 한국식 이름이 있지만은 영어, 미국식 이름을 따서 그 미국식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란 사람이 바울이란 이름으로 바꿔서 그렇게 살아갔다라는 거죠. 이 사울은 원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엄청나게 싫어했습니다. 얼마나 싫어했냐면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장본인들, 실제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했던 그 제사장들의 앞잡이가 되어서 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을 공식적으로 잡을 수 있는 문서를 받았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형사들이 어떤 사람을 잡기 위해서 체포영장이라는 것을 받듯이 이때 당시에 이 바울이란 사람이 제사장들에게로부터 체포영장 같은 걸 받아서 그리스도인들을 공식적으로 잡으러 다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을 때 마치 자신의 원수를 잡듯이 그리스도인들을 그렇게 대했다라는 것이죠. 사울은 왜 이렇게 예수님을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싫어했을까요? 사울은 어릴 때부터 가말리엘이라는 아주 똑똑하고 유명한 최고의 교육자인 그리고 바리새인인 이 가말리엘한테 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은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좋은 학교에 입학해서 엄청난 엘리트 교육을 받은 똑똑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당시에 바리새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그 바리새인이라고 불리는 것만으로도 아, 저 사람은 똑똑하고 율법을 잘 아는 사람이다 라고 인정을 받았는데, 거기다가 가말리엘의 제자라고 하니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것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당시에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신성모독했던 예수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땐 그것이 신성모독이 아니지만 당시 유대인들이 보기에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신성모독하고 있는 이 예수를 이단으로 여겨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이단의 무리들로 봐서 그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처단해야겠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잡고 죽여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단들을 다 잡아 죽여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제사장들의 앞잡이가 되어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다녔던 것입니다. 이 일을 하던 중에 다메섹이라는 동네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모여 있다는 소문을 듣고 그들을 잡기 위해 그 제사장들에게 그 체포영장을 받아서 예루살렘으로부터 떠나서 다메섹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날 며칠을 가다가 다메섹에 도착할 때쯤에 이제 곧 도착하면 많은 이단의 무리들을 잡을 수 있겠구나라는 들뜬 마음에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이 사람들에게, 사울과 함께 가던 그 많은 사람들에게 빛이 비추게 됐습니다. 자, 너무나 놀란 나머지 하늘로부터 빛이 자신들에게 비추니까 너무나 놀란 나머지 다 땅에 엎드렸는데 그때 사울에게 어떤 말소리가 들렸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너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나를 괴롭히느냐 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에 사울은 누구시냐고 묻자 그 목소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너가 박해하는, 너가 괴롭히는 예수다 라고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사울은 마치 머리를 망치로 얻어맞은 것처럼 아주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태까지 자신은 예수란 사람이 이단인 줄로만 알았는데 그분이 바로 자신이 믿던 하나님이라는 것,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던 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 그동안 자신이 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녔던 것, 그리고 자신이 알고 있었던 것이 다 쓸모없었다, 쓸모없는 사실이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된 것입니다. 빛이 비추고 소리가 들렸을 때에 사울과 같이 가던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그 일이 일어났지만 사울이 겪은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비추신 빛이 너무나 강렬해서 사울은 눈이 멀어서 아무것도 보지 못했지만 같이 가던 사람들은 전혀 그러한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또한 소리가 들렸을 때에 사울에게는 예수님의 목소리로 들렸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저 어떤 소리, 뭐 천둥 소리든 바람 소리든 어떤 소리든 예수님의 목소리로는 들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후에 예수님은 사울에게 다메섹 동네로 들어가서 어느 한 집에 가라고 하셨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믿던 예수님의 제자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만나 앞으로 이 사울이 자신이 앞으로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그 일은 바로 이방인을 위한 전도의 사명이었고, 그 사명을 받은 사울은 아나니아에게 머리에 안수를 받아 이 눈이 보이지 않던 것이 다시 보이게 되는 일이 일어났고, 그리고 성령 충만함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새롭게 변화된 사울이 아나니아와 함께 그 다메섹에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원래 사울은 이 다메섹에 모여있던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간 것이지만 지금 이 그리스도인들을 만날 때 그 상황이 완전 달라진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이 사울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들을 잡으러 온 것인 줄 알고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 그 사울이란 사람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말인 것을 듣고 안심하면서 그 상황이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구나, 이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들만 깜짝 놀란 것이 아니라 그곳에 모여있던 또 다른 유대인들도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다른 의미로 깜짝 놀란 겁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은 아, 이 사울이 우리를 잡으러 왔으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거 보니 아, 우리 편이다 라고 깜짝 놀랐지만은 유대인들은 아, 저 사울이 이제 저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왔구나 생각했는데 잡으러 온 것이 아니라 저들과 똑같은 사람이 되었네 라는 것에 깜짝 놀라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많은 유대인들이 이제는 사울을 죽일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하지만 그곳에 있던 많은 다른 그리스도인들이 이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계획을 알고 그를 피신시키게 되는 것이죠. 아직 예루살렘에서는 사울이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었는지 알지 못했지만 다메섹에서만큼은 사울이 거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 안에서 한 형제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우리 오늘 이 사울의 회심이란 것은 완전히 반대로 마음을 돌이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쪽으로 내 마음이 이쪽으로 향해 가고 있다면 이것을 180도 완전 반대로 돌려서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을 회심이라고 하는데, 이 사울의 회심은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면 하나님이 계시는 곳 반대 방향으로 마음을 향해 갔다가 다시 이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는 그러한 변화가 이 사울에게 있었던 것을 우리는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사울처럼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그 사람을 완전 반대로 바꾸시는 일은 정말로 흔하지 않은 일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보통 하나님이 계신 곳 반대 방향으로 향하고 있는 사람 중에 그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있어야만 이러한 일이 나타나는데 이것은 정말로 흔하지 않은 일이라는 것이죠. 성경 인물을 통틀어 바울 한 사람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난 것만을 봐도 이러한 일이 나타나기란 절대로 결코 쉽지 않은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같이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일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잘 믿고 있음에도 그 믿음의 확신이 없어서 그러한 그 확신 없는 모습이 변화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사울에게 일어났던 특별한 일이 자신에게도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바른 방향으로 잘 가고 있는데 방향 전환이 필요 없는 사람에게 사울과 같은 일이 일어날 일은 결코 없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사울과 같은 어떤 특별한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반대 방향으로 가지 않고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음에 감사하고 더욱 지금 이 믿음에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울의 변화는요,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의 시작이었습니다. 아직까지도 세계 곳곳에 복음이 다 전해지지 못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아직까지도 진행 중인 것입니다. 사울 한 사람의 변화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직까지도 진행되고 있는 것을 생각해 볼 때 그 계획 가운데 있는 우리도 분명 여러 가지 모양으로 쓰임 받을 것이 분명합니다. 물론 사울과 같은 모습은 드물지만 사울처럼 완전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사람이 다시 믿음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하는 이런 특별한 일은 드물지만 하나님께서 사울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도구로 쓰신다라는 것에는 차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과 같은 변화는 아니지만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해가려고 하는 마음을 가진 우리에게도 지금과는 다른 마음의 변화가 분명 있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일을 행함으로 있어지게 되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겠다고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세밀한 것 하나까지도 관심을 기울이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감에 있어서 부족하고 맞지 않는 것들을 오직 주님께서 채우시고 맞춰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쓰시겠다 정한 사람은 반드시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니 우리도 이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주님께 쓰임받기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같은 모양으로 쓰임받지는 않기 때문에 어떤 모양으로 쓰임받을지 주께 묻고 나아가게 하시고 바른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양대로 쓰임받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사울의 사역이 하나님 계획의 일부였듯이 우리의 사역도 하나님 계획의 일부가 되길 소원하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또한 이 시대가 겪고 있는 코로나의 고통으로부터 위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빨리 치료약이 개발되어 불안함이 끝나기를 소원하는 마음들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설교를 마쳤습니다. 계속해서 헌금 시간 함께 하시고 담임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면 되겠습니다.